오른팔 림프부종 셀프 마사지 1분 컷! 오른쪽 림프절이 절제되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내줄 거예요. 왼쪽 림프절과 달리 오른쪽은 서혜부로 연결되어 있지가 않아서 서혜부로 빼지 않고 왼쪽으로 빼줄 거예요. 따뜻한 수건, 따뜻한 손 준비해주시고요. 이쪽 팔에 있는 부종을 빨간 점으로 다 옮긴다 라고 생각해주시고 따라해주시면 됩니다. 안쪽에 있는 부종을 먼저 바깥으로 모을 거예요. 압은 약하게, 손은 최대한 밀착. 이제 바깥으로 몰았던 부종을 이쪽 림프절로 보내줄 거예요. 팔꿈치 조심하셔서 끝까지 가져와줍니다. 세 번 반복해주시고요. 이쪽에 있는 거 쇄골 림프절로 옮겨줄 건데 이렇게 세 번 반복해주시면 되시고요. 이쪽에 있는 부종을 이쪽으로 옮겨줄 거예요. 세 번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 방향만 정확히 지켜주시고 압은 약하게, 밀착은 정확히.